이 노트북 슬리브 케이스는 13인치에서 15.6인치까지 다양한 크기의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며 화웨이, HP, 델, 맥북 에어와 프로 등 여러 브랜드와 호환됩니다. 가볍고 내구성 있는 소재로 제작되어 일상적인 외출이나 출퇴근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는 부드러운 소재로 노트북 스크래치를 방지하며 슬림한 두께로 가방이나 백팩에 쉽게 수납 가능합니다. 남녀 구분 없이 깔끔한 스타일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SUV 자동차 텐트는 캠핑과 야외 활동 시 차량 뒷문 공간을 넓혀 쾌적한 그늘 공간을 제공합니다. 설치가 간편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튼튼한 소재로 바람과 햇볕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가족 나들이나 친구들과의 캠핑에서 차량 주변에 편안한 쉼터를 만들어주어 휴식과 식사 공간으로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텐트 내부가 넉넉해 숨겨진 공간 활용과 사생활 보호에도 탁월하며 차량과 완벽하게 밀착되어 이동 중에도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습니다. 실용적이고 편리한 SUV 자동차 텐트는 한국 소비자들의 다양하고 까다로운 요구를 만족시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감각이 돋보이는 럭셔리 골드와 실버 컬러의 레스토랑 펜던트 조명입니다. 디자이너가 직접 설계한 세련된 디자인으로 거실이나 바 공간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은은하면서도 충분한 조도로 실내 공간을 환하게 밝혀주어 아늑하고 편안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간결하면서도 독창적인 형태가 모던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설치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각적인 실내 장식을 원하는 고객들에게 최적화된 제품으로 집안 분위기를 한층 세련되게 바꾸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